두 점 에이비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와 만나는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L이 있다. 자, 점 A와 직선 L 사이의 거리와 점 B와 직선 L 사이의 거리의 합이 루트 삼십일 때 직선 L과 기울기가 같고 루트 오, 구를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 요 문제 읽은 그대로 한번 문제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죠. 자, X축을 대충 그리고 A가 삼, 영, B가 마 삼, 영. 자, 그리고 에이비와 만나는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자, 직선 L입니다. 이때 점 A와 직선 L 사이의 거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점 B와 직선 B 사이의 거리의 합이 루트 삼십인 거예요. 근데 두 개를 더하고 싶은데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각각 얼마인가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서 요 길이가 바로 요 길이랑 같아지게 표현을 하게 되면 이제 드디어 요 길이, 이 두 길이의 합이 얼마다? 루트 삼십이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미 에이비 사이의 길이는 얼마예요? 에이비 사이의 길이는 육. 그러면 자, 이 직선의 기울기를 찾는 거죠. 그럼 일단은 얘가 나머지 직각삼각형의 나머지 한 변의 길이도 구하게 되면 루트 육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요 아이의 기울기를 구할 건데 기울기는 여기 요렇게 잡았을 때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각에 대한 밑변분의 높이를 찾으면 되고, 요 각은 여기 엇각이어서 얘랑 크기가 똑같죠? 네, 그래서 밑변 루트 육분의 그다음에 높이 루트 삼십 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는 루트 육분의 루트 삼십이니까 루트 오가 됩니다. 자, 근데 루트 오, 구를 지나면서잖아요. 그래서 y는 루트 오 엑스 마이너스 루트 오 더하기 구 이렇게 되고, 식을 끝까지 정리할 필요 없죠. 직선의 y절편을 물어봤으니까 y절편은 x에 영을 대입했을 때의 y값이다. 그래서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y값, y는 마이너스 오 더하기 구. 그래서 정답은 사. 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